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서울특별시장 박원순입니다. 오늘 서양호 소장님의 출판 기념회 때문에 이곳 중구가 매우 떠들썩할 것 같은데요. 그렇죠, 여러분? 저하고도 인연이 깊은 서양호 두문정치연구소 소장님이 발로 뛰면서 쓴 책 길 위에서 만난 중구 출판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서양호 소장님은 87년 6월 민주화운동의 주역이었고 김대중 대통령 후보 중앙선대위에서 청년특위 부위원장으로 뛰면서 수평적 정권교체 역사를 쓴 열혈 민주청년이었습니다. 이후에 정치와 행정을 두루 경험한 실력 있는 정치인으로 성장했고 또 분석력이 뛰어난 정평 있는 정치평론가로도 활동했습니다. 잘 아시다시피 중구는 뿌리 깊은 역사를 자랑하는 서울의 중심이죠. 수많은 역사 유적지, 관광지도 많고 또 대기업의 본사들도 있고요. 또 명동이나 신당동 같은 상권 밀집 지역도 있죠. 서양호 소장님은 이러한 중구를 구석구석 걸으면서 중구를 보다 더 살기 좋고 또 활기찬 지역으로 만들기 위해서 많은 생각과 고민을 했습니다. 그 결과가 바로 길 위에서 만난 중구라는 책입니다. 이 책에 담긴 서양호 소장님의 꿈과 비전이 현실에서 꼭 이루어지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출판 기념회 축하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